안녕하세요. 챙겨보는 실버티비입니다. 오늘은 치매와 콜레스테롤의 관계, 그리고 새로운 치매 치료 관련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유월 사일 연합뉴스와 유월 칠일 코메디닷컴 기사입니다. 콜레스테롤 변동성이 높다면 치매에 걸릴 확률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중장년에서 노년으로 넘어갈수록 콜레스테롤 수치 관리가 필수적이고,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고 변동성이 크다면 육십오 세 이전이라도 치매에 걸릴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고 합니다. 저도 얼마 전 혈액검사를 통해서 콜레스테롤이 다소 높다고 나왔는데, 아, 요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정보들을, 기사를 통한 정보들을 정리하다 보면 마치 저에게 필요한 정보들을 다 모아서 그냥 reporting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치매 방지를 위해서라도 콜레스테롤을 관리 잘 해야겠습니다. 구월 육일 사이언스 타임즈 기사입니다. 이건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뭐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노인성 치매와 암은 상극 관계인 것 같다는 연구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미국 워싱턴 대학의 연구진은 노인성 치매에 걸린 환자는 암에 걸릴 확률이 상대적으로 낮고, 또 암 환자의 경우에는 치매에 걸릴 확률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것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삼천이백 명의 인구를 대상으로 오 년에서 팔 년 정도의 경과를 보고 조사한 연구이기 때문에 그 신뢰도 역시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연구 결과 치매 환자는 암 발생 확률이 치매에 걸리지 않은 사람들보다 약 칠십 퍼센트가량 낮다고 합니다. 또 암 환자는 치매에 걸릴 확률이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낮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나타난 퍼센테이지를 보면 상당히 유의미한 그러한 수치들인데, 아, 이러한 연구의 좀 모델을 좀 한번 보고 싶군요. 어떤 식으로 어떤 변수를 조정을 했는지를, 아, 정확히 좀 본다면 보다 서로 간에 주고받는 영향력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더, 어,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텐데, 일단 기사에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나름 이 연구진들이 밝혀낸 이러한 연구 결과의 해석은 노인성 치매나 파킨슨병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과 암이 분자적 기반을 서로 공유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연구를 통해서 이 두 가지 질병에 대한 접근이 조금 더 용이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좀 그렇습니다. 치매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암에 걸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 또 암을 피하기 위해서 치매에 걸린 것이 즐거운 일만은 아닐 것이고, 아무튼 이러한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모르는 것보다는 알고 있는 게 아무래도 낫겠죠. 재미있는 연구 결과였습니다. 지난 칠월 삼일 한국일보 기사입니다. 류머티스 관절염 치료제가 기억력과 공간 인지 능력 등 노인성 치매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국내 연구진에 의해서 밝혀졌습니다. 연구진은 이러한 결과를 통해서 앞으로 추가적인 후속 연구를 좀 진행을 더 해서 치매뿐만 아니라 난치성 질병에도 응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치매는 우리가 너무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어, 가볍게 봐서도 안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단 하나 분명한 것은 치료보다는 예방이 여러모로 좋다는 것입니다. 더더군다나 얼마 전에 배우 감우성 씨와 김하늘 씨가 주연을 했던 그런 드라마에 나왔, 나왔던 것처럼 어, 치매는 더 이상 뭐 노인들만의, 어르신들만의 질병이 아닙니다. 나이에 관계없이 어, 발병하는 것이 어, 요즘 현실입니다. 따라서 요즘 치매는 나이와 관계없이 발병을 하고 있으니 우리 모두 치매 예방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챙겨보는 실버TV, 여러분을 챙기겠습니다.